아토피 피부들이 화장품의 화학성분 때문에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지는 뭐냐면 얼굴에 바르는 기초 화장도 화학성분이나 나쁜 게 들어간 거를 최대한 배제해라는 뜻이에요. 예, 발라주는 것들도 보습제 잘 맞는 거 찾지만 그 맞는 것만 찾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성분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그거는 이제 기본이고, 만약에 화장을 해야 되면 기초라도 예, 그런 것들로부터 좀 자유로운 걸 쓰라는 거죠.
어, 그럼 그 위에다가 아, 네.
네, 그리고 선크림은, 선크림은 유기농이 없어요.
혹시 선크림 네.
그러니까 말은 유기농이라고 하는데 유브이 차단하는 성분 자체가 화학 성분이거든요.
아, 그럼 혹시 완정하기 전까지는 선크림도 포기해야 되나요?
가능하면 저는 아토피가 없어도 저는 웬만하면 선크림 안 바르거든요.
네. 아, 그러면 대신 어떻게 자외선 차단하세요?
<laughs> 모자 쓰고, 모자 쓰고 이제 어, 비타민 씨 종류, 그러니까 음식으로 된 거, 채소, 과일 같은 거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햇볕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면 그때는 선크림 발라요.
아, 네.
그러니까 주로 여름이겠죠. 봄, 가을, 겨울은 거의 그냥 뭐 외출을 할 때 모자를 쓰고 나간다거나 이런데, 만약에 햇빛을 봐야 되는 상황이나 또 누군가를 만나야 될 때는 해요.
아,
어쩔 수 없이. 예, 그런데 안 할 수 있으면 최대한 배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제 얼굴을 보시면 제가 나이가 오십 대거든요.
네.
근데 피부가 나가면은 이렇게 결혼 안 했냐고 할 정도로 젊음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아,
거의 저는 화장을 잘 안 해요. 누구를 만나야 된다면 선크림하고 비비 얇게 바르는 정도, 그러니까 잡티 제거하는 정도로만 최소한 바르고, 평상시는 거의 안 하거든요.
네.
여름에는 이제 좀 걸어야 될 때나 이럴 때는 선크림을 조금 바르기도 하고요. 그조차도 최대한 나쁜 거 들어가지 않은 비비, 선크림도 최대한 좀 안전하다고 싶은 걸로 하는데 사실은 잘 없어요.
아, 그럼 선생님은 어- 어떻게 쓰세요?
이게 저는 이제 선크림을 일단 포기했으니까 그냥 그때그때 나쁜 거 안 들어갔다고 좀 선전하는 <laughs> 것들 위주로 써요.
아,
일정하게 정해지진 않고, 그리고 이제 비비 같은 거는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이렇게 해요.
네.
근데 딱히 뭐 나쁜 게 안 들어간 안전한 걸 찾지는 못했어요. 어, 생협이나 한살림에 보면 그 유기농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선크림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걸 제가 써봤는데 어, 이게 시중 거보다는 나쁘진 않아요.
네.
근데 이게 못 쓰겠더라고요. 쓰긴 쓰는데 그런 건 끝까지 써본 적이 없어요. 여름에 한철 그냥 썼다가 몸 같은 데 있죠. 바다나 막 이렇게 어, 여행 갔을 때 쓰려고 막 쓰는 용도로 이제 써도 남아서 계속 버리거든요.
네. 네.
유통기한 지나서. 예, 친환경들이 유통기한이 짧잖아요.
네.
이제 얼굴을 발랐을 때 나쁜 것들이 안 들어가서 막 유화제나 이런 것들이 최소한 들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막 눈도 따갑고 예, 눈도 따갑고 백탁 현상도 일어나고 막 이래서 사실은 산살림이나 생협 걸 써봤는데 유브이 차단율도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삼십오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고 그래서 잘 못 쓰겠더라고요.
네.
이제 아예 요즘은 포기하고 시중에 있는 뭐 나쁜 거 최대한 덜 들어갔다는 그런 거 찾아갖고 쓰거든요. 그래서 잘 없어요.
아.
없-, 없는데 그러니까 햇빛을 받아야 될 때는 그렇게 어쩔 수 없이 바르는데 최소한으로 해주라는 거죠.
네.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얼굴에 뭐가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누군가 만나야 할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과하게만 하지 말고 최소한의 이제 기초에다가 뭐 비비 정도만, 그러니까 비비도 유브이 차단되는 비비면 하나만 발라도 되잖아요.
어 네.
또 젊다 보니까 피부도 좋을 거 아니에요. 건강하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십 대 때도 화장을 거의 안 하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쌓여가지고 오십이 넘었는데 이 피부가 노화가 더딘 거죠.
아.
네, 그래서 나가면은 다 피부 좋다 이 얘기를 이제 듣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런 <laughs> 얘기를 안 들었거든요.
네.
못 들었는데 오히려 이제 요즘은 그런 얘기를 듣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가 삼천포로 좀 빠졌는데 안 할 수 있다면 최대한 안 하는 게 제일 좋고요.
네. <laughs> 네. 네네.
그리고 중요한 상대가 아니면 이제 모자나 선글라스, 마스크 이런 걸로 가려주시면 제일 좋고, 관리하는 동안에는 더더욱 그렇게 하면 더 좋죠. 나중에 이제 좋아지고 나서는 뭐 해도 괜찮을 거예요.
아. 네.
관리 동안에는 그 화학 성분이나 나쁜 것들을 최대한 덜 접하도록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네. 네. 네.
네네네. 그렇게 하시고 관리를 하시면 되고.
제가 저를 관찰을 해 보니까 일단 손가락은 좀 피곤할 때 이렇게 그 인중은 담배 연기나 그 털이나 동물 털 알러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런 거는 근데 제가 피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갑자기 당하는 거여 가지고. 네.
그런데 완정의 원리가 뭐냐면 그런 것들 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어떤 반응하는 음식이 있다 해도 그걸 평생 안 먹을 수는 없어요. 안 먹어도 되는 음식은 안 먹으면 되겠지만 다 제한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공기 좋은 데 가면 좋아지고 공기 나쁜 데 가면 또 올라오는데 평생 공기 좋은 곳에만 살 수는 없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생활 습관 바꿔라." 이렇게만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이게 다 한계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게 바꾸는 게 아니라 그걸 이겨낼 정도의 튼튼한 피부와 몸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부를 만들어주는 것이 스킨 종류하고 우리 먹는 식품들이 이전의 나이가 아닌 지금 먹고 마시고 생활하고 하는 그 상황에서 건강을 유지하는 이것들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아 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관리가 들어가면 그걸 바꾸는 거거든요.
네. 네.
내가 이겨낼 정도의 튼튼한 피부와 튼튼한 몸을 가지게 되면 그것에 접해도 이겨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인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뭘 먹으면 막 아토피가 올라오고 심해졌던 사람들이 나중에 좋아지면 웬만한 거는 먹어도 괜찮고 이겨내고 좋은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완정법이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차원에서 접근을 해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세포가 건강한 세포로 바뀌어서 제 역할을 하게 되면 고장난 반응이 일어날 일이 없는 거거든요.
네.
근데 타고난 기질이 없어지진 않아요. 그 기질은 아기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걸 이겨낼 정도로 튼튼하게 만들어주면 이겨내요.
네.
그래서 이제 스물다섯 살이고 젊은 친구다 보니까 음, 잘 이겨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먹거리만 잘 챙겨 먹고 발라주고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건데, 자연 치유를 지금 해, 딱히 해보신 건 없으세요. 음, 차라리 이것저것 해보고 오신 분들이 더 낫거든요.
네.
왜냐하면 자연치유가 관리도 어렵지만 좋아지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아토피가 만만치 않잖아요.
네.
근데 그런 방법들보다 뭔가 다르다는 건 느껴요. 아무것도 안 해본 분들은 이 완정의 소중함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조금 그게 우려가 되긴 하지만 딱히 약도 많이 쓰지 않았고 또 먹거리도 그렇게 막 노출이 되거나 하지 않았다면 크게 문제 없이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아,
어, 할지 말지 여부는 어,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가능하면 책을 읽어보고 결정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책이 선생님한테 어마어마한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책을 판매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꼭 한번 읽어보시면은 많이 도움 되실 거니까 읽어보시고 그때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음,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아, 네. 아,
샤워도 우리 비누로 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킨 세럼 로션 발라주시면 돼요.
네. 아,
일단 치유는 스킨 세럼 로션으로 하시는 게 맞고요. 이 세 가지가 기능들이 각각 있어요.
네.
스킨은 치유, 세럼은 재생, 로션은 치유와 재생이 같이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치유하게 하고 빨리 딱지지고 떨어지게 하는 게 재생 기능이거든요.
아, 네. 네.
재생하게 하고 로션으로 치유, 재생, 보습 해주고 이렇게. 그래서 삼 단계를 같이 해야 돼요. 일단 설명 한번 듣고 하셔야 돼요. 지금 설명을 제가 다 드릴 수는 없고 그 관리법은 나중에 저희가 알려드려요. 음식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아,
음, 이 스킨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관리를 하면서 써야지 좋아지는 거라서 막 하면은 심해진 상태에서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야 뭐 그냥 팔아버리고 말면 그만이지만 어, 초반전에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시라고 조언을 드리고, 중간중간에도 뭐 예를 들어 관리하다가 궁금한 거 있잖아요. 나는 하고 있는데 좋아지지 않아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러면 이게 반드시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그것들을 이제 파악하고 상담이 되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관리 상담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필요한 경우에 이제 상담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제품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하시면서도 계속 궁금한 거는 뭐라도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계속 어, 체크하셔서 관리하셔야 되고 그렇거든요.
아, 네.
음.
비누는 무슨 역할이에요? 뭐가 달라요?
아, 비누도 거기 안에 스킨의 원료가 들어있어요.
시중이랑?
그 원료로 만들었고요.
네. 네.
어, 자연스럽게 각질 정리도 하지만 피부의 피에이치를 잘 이렇게 정상적인 피에이치가 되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수분이 과하게 날아가지 않아요. 비누가 이제 전문 미용 비누거든요. 이게 저희가 수출도 하고 이럴 정도로 비누가 되게 전문이에요. 미용 전용 비누인데 일반인들이 이 비누로 세안을 했을 때 하고 나오면 피부가 되게 보들보들하다는 걸 느껴요. 그래서 써보시고 좋다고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일단은 이제 클린저 이런 것들보다는 또 시중의 비누보다는 피부의 회복과 치유에 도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네.
그래서 스킨 성분이 들어있으니까 우리가 비누로 할 때는 거품 내가지고 또 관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충분히 설명 듣고 진행하시면 되세요. 근데 하기로 결정하셨다면 혼자 사가지고 혼자 하지 마시고 설명 한번 듣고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일단은 이제 먼저 생각은 해보세요.
아, 네.
네, 이해하셨죠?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네.